자, 그럼 계속 분위기에서 아, 오늘 변화를 못하면은 선생님이 따로 어차피 그거 한 3, 40분이면 되긴 하는데 따로 시간을 잡아서 오든지 뭐 내일도 만약에 선생님이 시간 좀 볼게요. 그리고 따로 연락을 줄게요. 일단은 이제 부등식을 좀 해야 돼요. 부등식 네 문제인데 속도가 속도까지만 일단 하자. 속도가 속도까지 여기 쉬워서. 943번. 말 잘 들으세요. 부등식을 잘 못하더라고 애들이. 그러면은 일단 x를 여기는 x 시작하는 게 문제야. 일단은 하고 웬만하면 선생님처럼 꼭 푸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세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k를 넘기세요. 웬만하면 저는 미지수나 상수 같은 경우는 오른쪽으로 넘겨서 무슨 함수 해석? 상수함수 해석을 하도록. 마이너스 k를. 그럼 여기서 볼 거는 일단 이 함수 그래프를 계속 알아야 돼. 이 함수 그래프를. 일단은 그냥 이거 왜 제곱이겠지?
네.
이게 프라임인데 는 0이니까 0, 4개. 계산이 틀리지 않았겠죠? 네. 그러면은 이렇게 그려서 0, 4. 0을 넣으면은 0 이렇게고 4를 넣으면은 64 빼기. 와, 또 왜 이러냐. 16에 6은 16에 6은 96 하면 마이너스 32 이렇게 되겠네. 근데 이게 또 그게 아니라 1부, 내가 쳐다보는 건 1부터 3까지만 볼 거야. 맞아?
네.
여기서 이제 집중해야 돼. 1부터 3인데 딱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잘리는 건 좋아. 아유, 잘리는 구간 좀 이쁘다. 좀 굴곡진 분을 잘리는 게 아니라 1부터 3까지만 볼 거야. 딱 여기. 근데 중요한 건 양끝 볼 거야, 안 볼 거야? 양끝.
봐요.
안 보잖아.
네.
눈이 없잖아. 그러면 정확하게 어떻게 해주는 게 너희들 해석을 곡해하지 않냐면은 빵꾸 뚫어. 빵꾸 뚫어. 여기서 많이 해석을 못해, 애들이. 여기만 볼 거야, 여기. 여기만. 여기만. 그러면 이제 내가 집중돼서 볼 거는 여기만이란 말이야, 여기만. 맞아? 정확하게 1을 넣었을 때 얼마일까? 혀가? 있냐?
마이너스 5.
27이요.
왜 뭐 틀려? 1 넣었을 때 얼마냐고. 1 여기다 1.
마이너스.
아, 거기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마이너스 5. 여기는.
이거는 27 27 마이너스 27 마이너스 27.
마이너스 27. 마이너스 27. 자, 그러면은 너희들 해석을 편하기 위해서 내가 여기만 잘라서 이쪽으로 가져올게. 오케이? 여기만 잘라서 이쪽으로 다시 가져올게. 이렇게 되는. 아래 빵꾸 뚫리고 위에도 빵꾸 뚫리고 이 빵꾸값이 마이너스 5, 이 빵꾸값이 마이너스 27. 자, 이렇게. 얘만 볼 거야. 우리가 관찰할 건 여기만 관찰할 거야. 그러면은 봐봐. 이 상수함수 y는 k라는 게, 이 y는 k라는 게 지금 내가 관찰하는 게 여기잖아. 여기만이잖아. 여기만. 맞아?
네.
여기보다 부등호는 위치관계 어디에 있다? 아래에 있다. 아래에. 아래에 있다. 맞아? 아래에 있다는 거야. 아래에 있다는 거. 아래. 즉 이렇게 있다는 거야. 마이너스 k가. 아래에. 그럼 여기서 이제 마지막에 하나 차이로 틀리던가 하나 차이로 맞던가인데, 그럼 얘가 마이너스 k라는 게 어차피 얘는 솔직히 신경 쓸 필요가 없었어. 우리가 좀 공부를 했다면 마이너스 27보다 작다는 건 인정해. 근데 중요한 건 이렇게 있어도 되고 여기 빵꾸 났잖아. 빵꾸 난 거잖아. 빵꾸 났기 때문에 여기까지 정확하게 뭐 할 수 있다?
될 수 있어.
될 수 있다는 사실. 저 빵꾸를 만약에 표시를 안 하면 는이 되냐 안 되냐를 해석을 못 해가지고 틀려. 만약에 여기 빵꾸가 차 있다면, 차 있어. 차 있었어. 꽉 차 있었어. 오케이? 꽉 차 있었다면 올라올 수 없었겠죠?
네.
빵꾸가 뚫려 있으면 올라올, 그 빵꾸까지는 얘가 값이 아니잖아. 얘 함수가 아니잖아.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 는 하나 차이로 틀린다는 거예요. 는 하나 차이로. 너희가 부등식에 틀리는 이유는 크게 없어요. 저 는 하나 차이를 해석을 못해요. 찍히고 있는 거지, 석진아?
네? 좀 이렇게 네.
오케이? 그치?
아, 이거요?
자, 그러니까 부등식에서 틀릴 때 요렇게 틀려, 요렇게. 깔끔하게 틀려, 그냥. 는, 어후. 깔끔하죠. 부등식, 이래서 그래요. 부등식을 풀어보실 때, 에? 자, 한 번 더 해봅시다. 얘는, 그러니까 부등식 풀 때 어차피 이런 부분들은 신경 안 써도 된다는 거는 자기가 그림을 풀어보면서 문제를 풀어봐야지 느끼는 거죠. 맞죠? 원래 이런 거 안 구하는 거예요. 원래 그림을 내가 여기만 볼 거네. 그럼 마이너스 K는 여기 있어야겠네. 요렇게 해석하고 들어가는 건데, 어? 내가 너희가 처음이다 보니까 해석이 잘 안 되니까 이렇게 꺼내 와서 보여줬다고요. 빵꾸를 뚫려놓고. 오케이? 부등식 못한다는 거는 솔직히 좀 되게 슬픈 이야기. 이거는 중2 때부터 부등식을 하는데 중2 때부터 이렇게 시작이야. 는이 되냐 안 되냐. 중2 애들은 안 되니까 되게 하나하나 하나 다 이해시켜줘. 빵꾸 뚫어주고 빵꾸 채워주고 <laughs> 빵꾸 다시 뭐 채우고 풀리고 막 이거를 계속 반복한단 말이야.
그래도 혹시 이해가 안 되면 찾아오세요. 그런 열정 정도가 있다면 저는 얼마든지 설명할 자신 있어요. 설명해 줄 수 있는 방법이 너무 많아요. 지금 그런 걸 하면 지금 진도를 못 나가서 그런 것 뿐이지. 지금 여기서 이걸 볼 거야. 당연히 지금 3차 함수인데 내가 3차 함수 다 보는 게 아니라고 누차 얘기하지만 지금 어디 이상만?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이상만. 그럼 빠르게 다시 한번 미분을 당연히 진행하시고, 당연히 는 0이라는 게 해석의 기초라는 거는 시작할 때부터 얘기했고, 그럼 빠바방 6을 날려서 인수분해가 어떻게 돼야 되냐?
아,
얘 그 플러스 1 마이너스 1이겠지?
X X 마이너스.
그치?
네.
그러면은 결론은 마이너스 2분의 1과 1이겠고, 그럼 3차 함수 최고차항 양수니까 이렇게 돼야겠고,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여기가 1이고, 그럼 내가 쳐다보는 구간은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서부터네?
네.
마이너스 1. 근데 마이너스 1이 1보다 더 작은지 큰지를 내가 좀 구분이 잘 안 가, 지금 그래프상에서. 맞아?
네.
그럼 정확하게 좀 여기 그래프는 좀 적다. 지금 저런 거는 좀 대표형이다 보니까 잘 잘렸어. 이쁘게 잘렸어. 맞지? 요거는 갖가지 좀 정확하게 대입을 해가지고 1 넣으면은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요.
여기는 구하기가 싫다. 2분의 1 넣기 싫어서 그냥 나중에 하고.
4분의 7이요.
어? 4분의 7이야? 좋아. 1을 마이너스 1을 넣으면 얼마일까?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마이너스 플러스 6, 마이너스 1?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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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아니에요?
마이너스 1이야? 오케이, 좋아. 그럼 얘보다는 위쪽에 있다는 거네? 좋아. 근데 빵꾸 뚫어주고 마이너스 1. 좋아. 요렇게까지 마이너스 1인데 마이너스 1이야. 자, 좋아. 근데 그렇다면 야, K라는 건 다시 말하자면 K라는 건 내가 이쪽만 볼 거야. 이쪽만. 마이너스 1보다 큰 지점. 여기만 볼 거야. 여기만. 이 노란색만 볼 거라고. 이 노란색만. 맞아?
네.
이 노란색만 볼 거야. 그럼 마이너스 K는, 아니 K는 이 함수보다 아래쪽에 깔려야 될 거 아니야. 이건 좀 쉽겠죠? 아래쪽에 깔려야 돼. 아래쪽에 깔리면 돼. 아, 근데 얘는 지금 문제 자체 봐봐. 는 줬어, 안 줬어?
줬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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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서 두 가지 해석이 들어갈게요. 는이 지금 보면은 제일 작은 값은 얘지, 얘.
네.
어? 이 지금 이 노란색 중에 제일 작은 값. 그럼 다른 값들은 솔직히 구할 필요가 없었죠.
네.
그래, 일부러 안 구하려고 그랬는데 뭐 구해줬다고 하니까.
네.
그러니까 결론은 지금 정답은 K가 마이너스 5까지 올라올 수 있다.
있어요.
K가 마이너스 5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는 거지. 크다가 아니지. 아래쪽에 있어야 되잖아. 맞아?
네. 네.
자, 그럼 또 다른 문제. 뭐냐면은 똑같은 문제인데 선생님 동영상 찾아보면 항상 이렇게 설명해 놓은 게 몇 개 더 있으니까. 이번 이렇게 됐다. 는 빠졌다. 는 빠졌다. 는 빠졌다. 그러면 지금 정답은 똑같아 정답이?
아니요.
아니지. 그럼 이렇게 정답 뭐가 돼야겠어?
등호 빠져.
등호 빠져야 된다는 사실. 그러니까 지금 비교를 해주면은 정답을 얘기하는데 자기가 혼자 문제 풀 때도 적용시킬 수 있는지 꼭 고민을 해보고 생각을 해보고 그냥 무작정 아 그냥 당연하지. 동영상 잠시 정지시켜놓고 하면서 공부를 꼭 하시길 바랄게. 이번엔 9, 4, 9.
선생님 저기 x가 마이너스 1일 때 y 값이 마이너스 1이란 걸 왜 구해본 거예요?
뭐? 아니, 왜냐면은 얘가 얘보다 더 아래쪽에 있을지 모르니까.
근데 더 아래쪽에 있어도 어차피 등호가 없으니까 저기는 해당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래프 모양은 지금 이렇게 되는 거지. 간추려서 그려보면 이렇게 되는 거고.
네.
그러면 제일 작은 값이 이거 되는 거지.
네.
근데 만약에 이게 마이너스 10처럼 돼가지고 더 값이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그럼 여기 신경 써야겠지. 더 이 그래프 상에서 가장 작은 값을 신경 써야 되기 때문에 꼭 구해봐야 되는 포인트란 말이야. 대충 그런 건 아니란 말이지. 질문 좋아. 쓸데없는 질문은 절대 없어요. 알아요? 질문하세요. 학원 다니는 이유가 뭐야? 학교랑 다르게 질문을 하란 말이지. 949. 응. 이번에는 문제 자체가 4차 함수고 모든 실수에 의해서, 모든 실수 항상 다 볼 거야. 그래프 다 볼 거고, 이 0이라는 거를 뭘로 해석하자? 숫자 0이 아니라 뭐보다? 그렇지, X축보다 위에 있다고. X축보다. 제발 그런 당연히 상식이 나와야 된다는 거지. 난 고1한테도 얘기하는 게 이런 거밖에 없어요. 왜? 이게 해석이니까. 아, 저 0이 뭐 숫자 0인 거 가지고 뭐 어떻게 하자고. 어? 그럼 4차 함수가 결론 X축보다 위쪽에 있어야 된다. 인정? 자, 그러면은 K를 가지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미분을 좀 해봐야겠죠. 먼저 당연히. 4차 함수 개형을 어떻게 되는지 내가 모르니까. 오? 뭐야 이거? 는 0인데. 이거 뭐야? 이거 지워지고. 그러면은 x세제곱, k세제곱. 그러면은 x 플러스 k에 아, 조금 좀 정돈된 문제가 들어가긴 해요. 왜냐면은 어차피 x가 마이너스 k라는 거는 하나가 나왔어요.
K 제곱 마이너스 KX 아니에요?
마이너스 kx.
아닌가?
여기 마이너스다. Sorry. Sorry, sorry. 여기 맞죠? 이제? 근데 중요한 건 여기 근이 몇 개일까? 두 개일까?
두 개,
세 개일까? 없을까?
두 개인데요.
K 따라 다르죠.
그 판별식 해줘야지. 판별식 해봐야지. 그러면은 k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K 마이너스 K
4 K
왜냐면 k는 실수라는 말은 나왔을 거야. 맞지? 실수 k 아니야?
정수 K.
어차피 정수도 실수잖아.
정수 K.
그러니까 이거 했을 때 마이너스 3제곱 k인데
어차피 0보다
왜냐면 k제곱 했을 때는 우리가 허수가 아니고 무조건 앞에 마이너스 얘는 0보다 작다. 어차피 어?
0이어도 되죠. K가 0일 때.
아주 퍼펙트해. 왜냐면 여기서는 좀 나눴어야 돼요. K가 0일 때랑 K가 0이 아닐 때랑.
아니요.
일단은 K가 0일 때랑은 맨 처음 식에 넣어보는 거죠. 요 식. K가 0이면 없죠.
네.
그리고 x4제곱 플러스 3이죠. 아, 이거 기본적으로 요 정도 그래프 정도는 좀 머릿속에 넣어놨으면 y는 x세제곱이랑 y는 x4제곱. 아주 기본적인 그래프입니다. x세제곱은 그냥 이렇게 원점에서 한 번 멈추고 그냥 가는 가장 기본적으로 아까도 a세제곱 살짝 보여줬는데 x4제곱은요 2차함수랑 똑같아요.
우물우물.
그냥 2차함수랑 똑같다고. 똑같아. 지금 보면 얘 봐봐. 얘 k가 0 되고 거기에다가 플러스 3만큼 하면 무조건 x축보다 위에 있다고. K가 0일 때 OK야. 그냥 자동 OK. 그럼 이제 0이 아닐 때 문제가 되는 거죠. 0이 아니라면 얘는 무조건 음수 맞죠? 맞아? 그럼 근이 없죠 여기에. 얘는 지금 4차 그래프를 그릴 건데 결론은 미분한 3차식이 근이 몇 개다? 한 개다. 이 그래프 개형은 어떻게 나오겠다?
한 번 거.
이렇게. 이렇게잖아. 이렇게. 맞아? 이렇게라고 그랬잖아. 근이 하나면, 근이 세 개면 이렇게 세 번 꺾이는 거고 근이 두 개면 두 번 꺾이는 거고. 근데 여기가 얼마야? 마이너스 k인 거 아니야.
마이너스 K
맞지? 그럼 마이너스 k를 원래식 무슨 식? 요 식에다가 넣으면은 마이너스, 아니 마이너스 맞나?
3K
여기 플러스 아니야? 어, 맞네. 마이너스 3k
세제곱.
4제곱인데? K 마이너스 k 넣을 거야.
세제곱 4제곱.
맞지? 4제곱이잖아.
응.
4제곱 플러스 3. 이게 이 함수의 값이 되는데 인정? 괜찮아? 얘가 맞아. X축보다 어때야 된다고?
커야 커요.
커야 된다고. 즉 이 값이 가장 작은 값이 X축보다 크다는 건 이 함수 값이 0보다 어떻다는 거.
크거나
크거나 같다는 거. 그러니까 마무리해서 여기 갈 수 있냐는 거지. 무조건 마지막. 그래서 원래 요거 놓쳐버리면 그럴 수 있죠. 오답이 나올 수 있죠. 다들 문제가 나중에도 할 텐데 0일 때 항상 배제하면 안 돼. 그래서 마지막에 이거 해석도 그래요. 왜? 답을 못 내면 어떻게 할 거야, 결론은. 말짱 도루묵이잖아. 결론은 지금 4제곱이잖아, 또. 인수분해 할 거야? 인수분해 안 시켜. 고1만 시켜, 고1만. 우리는 고2잖아. 넘겨서 3 나눠주면 결론적으로 식이 어떻게 되는 거야? 1보다 K 4제곱이 작다.
1,
이거 왜 알려주냐? 이거 어떻게 푸냐? 이거 알려준 거 아니야. K 4제곱은 어차피 이 함수랑 똑같은 거고 1이라는 건 무슨 함수다?
3,
상수함수다. 1이라는 거는 얘보다 아래쪽에 있는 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 아래쪽에 있는 거. 맞아?
네.
1보다 아래쪽에 있는 K값. 맞아? 그럼 여기잖아.
네.
여기 지금 어차피 1 넣으면 여기도 마이너스 1이고 여기 1이잖아. 맞아? 아래쪽에 있는 K값의 범위는 그래서 K는 마이너스 1보다 1 사이다. 바로 정답이 이렇게 나와야지. 무슨 인수분해라고 있어. 어차피 저 사이에 0이 들어가네.
네, 저 0보다 크거나 같은지 한 번만 더 해주시면 안 돼요? 왜 0보다 크거나 같아요?
왜냐면은 이 함수의 최소값이 이거잖아.
네,
근데 x축이라고 하는 거는 다른 말로 y가 0이야.
네.
그러니까 x축보다 위에 있다는 얘기는 이 함수값이 0보다 크다는 거지.
아.
선생님은 지금 너희가 중학교 1학년 때 배웠던 너무나 당연한 얘기들을 함수에 적용시키고 있을 뿐이지. 응.
근데 K가 0일 때 다시
어?
K가 0일 때.
아, K가 0일 때는 여기다 0 넣어버리면 x 4제곱 플러스 3이잖아.
네.
X 4제곱은 이차함수랑 똑같은 거 아니야.
아, 그러네요. 그러면은.
그러면 이거는 K가 0일 때 너무 당연한 얘기고. 왜 자기 생각해봐.
만약 K가 0일 때 이게 아예 그 거짓 뭐지? 뭐라 그러지?
말이 안 된다?
말이 안 되면 저기서 0만 빼주면 되잖아.
그쵸. 안 되지.
어.
항상 모든 실수에서 돼야 된다 그랬어. 그런 잦은 의문들은 좋아요. 자기가 정확하게 해석을 하거나 선생님도 진짜 많은 의문을 혼자 가졌어요.